아니.
아니.
아니야, 오빠 나랑 수연이랑 상준 오빠랑.
망했어, 완전. 우리 반에 지금 이거
아, C 괜찮겠어?
C 오빠 C.
C 괜찮겠어?
아니야, 너무 위야. 거기 너무 위야.
아니, 그냥 잠깐만, 나.
아, 거기 너무 위야. 아니야, 이거 다 있으니까 괜찮아. 다 있으니까 괜찮은데 C야, 오빠.
접지 마.
내 생각에 여기로 시작해야 될 것 같아.
그게 그렇게 중요한 거야? <laughs> 하나 물어보면 안 돼?
아, 지금 반별로 다른 거야? 아, 이거 4개 만드는 거야, 이거?
손 떨린다.
오빠가 C를 못하네.
한 번에 하니까.
괜찮은데?
괜찮아, 괜찮아. 나쁘지 않아.
콜 놔뒀어.
어.
프로젝트.
C에다 얼굴 그릴까 이렇게?
근데 어차피 한 번에.
아, 형, 요렇게 끝에 한 번씩 더 하는 건 컨셉이죠. 그죠? 일부러 그러는 거죠, 형.
그럼.
뭐 메꾸는 게 아니라.
H. 이건 쉽겠지?
아, 근데 오빠 생각보다 괜찮아요.
색이 좀 이상한데?
아니라니까. 오빠 빨주노초가 초딩이야.
왜 괜찮은데요?
우리 초딩이잖아.
그렇긴 한데.
그렇긴 한데.
그럼 두 번째 거에 빨주노초 하죠.
오, 좋다.
그러면 두 번째 게 D 반.
괜찮네.
잘했네.
자, 이제 그림.
이거 뭐야? 저 고양이야?
고양이 발. 그냥 이거 따라 그리면 되죠. 오빠가 하실래요?
아니.
불안해.
이쪽. 크기 괜찮아?
네, 괜찮지 않아요? 엄청 귀여운데?
할까요?
다 하셨다. 그래?
우리 지금 할 게 산더미야.
그래? 그렇게 산더미야? 그럼 나눠서 해. 왜 이렇게 하나에 다 붙어있어?
하나씩 해야 돼.
뭔데?
왜냐면 불안해. 그릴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.
아우 귀여워, 아우 귀여워.
또 뭐 해야 되는데?
계속 이거 만들어야 돼.
똑같이 만들어야 돼.
똑같은 거, 똑같은 거.
아, 그래? 그럼 뭐. 일도 아니지.
저기다 내려놓고 할까요?
우리 세 명 안 돼. 우리 세 명 안 돼.
그러면은 갈색.
병만이가.
아, 왜?
너 가져올까?
그냥 잘할 수 있어.
이 색깔을 딴 걸로 할까?
이미
이제 하세요?
칠하는 거야.
나 민영아 선물이야.
괜찮아요.
아니, 일단 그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검정색으로?
네, 괜찮아, 괜찮아.
이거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, 지금 이거 맞아?
다른 색으로 하자.
회색 같은 거 없나?
고동색? 이거 고동색. 아, 회색, 회색, 회색.
회색 없어요.
빨간색, 빨간색.
아니, 무섭다고요.
어떤 거,
아니, 이거 빨간색 무서워요. 이거.